저희 애들 연년생을 두고 첫째는 꾸준하게, 둘째는 이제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했는데, 그래서 저한테는 좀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부스터 효과? 어, 후기랑 특허에 대한 믿음도 있었지만 마지막으로 결정을 내리게 된 건 후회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크다면 큰 금액일 수 있지만 나중에 애 고생시키고 시간 맞춰서 뭐 병원 가고 비용은 비용대로 많이 발생한다면 나중에 제가 너무 좀 후회할 것 같아서 조금 맘 편하게 한 달 학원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물론 이제 한 달 쓰고 버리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좀 편하게 생각했고요. 어, 뭐든 사실 시기가 있잖아요. 뭐 성장판이 열렸을 때 하루빨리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최고의 효과를 발휘하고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.